여러분, 전문직 사무소는 카페가 아니잖아요. 길 가다가 간판이나 인테리어 보고 여기 괜찮아 보이네 하면서 들어오는 데가 아닙니다. 요즘 의뢰인들 다 검색해보고 추천받고 리뷰 확인하고 옵니다. 그러면 사무실이 법원 바로 앞에 있어야 안심할까요? 절대 아니죠. 반갑습니다. 전문 자격사의 자존을 같이 완성해가는 동반자 퀀텀 스텝스 사짜마케팅 공동대표 스몰자이언츠입니다. 오늘부터 독꿈사, 그러니까 독립을 꿈꾸는 사짜들을 위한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로펌, 회계법인, 세무, 노무법인에 계신 분들 중에 언젠가는 내 간판 달아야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독꿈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막상 개업 준비할 때 제일 먼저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사무소 위치 진짜 중요한가요? 여러분이 법원 근처 가보면 변호사 사무실 줄지어 있고요. 세무서 옆엔 세무사, 노동청 앞엔 노무사 사무소가 꽉 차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나도 개업하면 법원이나 관청 앞에 자리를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물론 자본이 넉넉하고 매일같이 법원이나 관청을 드나드는 업무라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비용입니다. 보증금, 월세 장난 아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변호사면 법원 앞이지라는 고정관념 때문에 그냥 무리해서 들어가 버립니다. 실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아는 변호사님이 계셨는데요. 제가 계속 말렸습니다. 하루 종일 법원에 있을 것도 아닌데 조금만 떨어진 데로 가시라. 시설 좋은 데로 가시라. 근데 결국 법원 바로 앞 건물에 들어갔습니다. 의뢰인들이 위치를 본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결과는요, 개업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사무실은 좁고 낡고 임대료는 감당이 안 되고 몇 달 만에 후회하더라고요. 그 돈을 마케팅에만 썼어도 훨씬 효과적이었을 텐데요. 여러분, 전문직 사무소는 카페가 아니잖아요. 길 가다가 간판이나 인테리어 보고 여기 괜찮아 보이네 하면서 들어오는 데가 아닙니다. 요즘 의뢰인들 다 검색해보고 추천받고 리뷰 확인하고 옵니다. 그러면 사무실이 법원 바로 앞에 있어야 안심할까요? 절대 아니죠. 오히려 법원 바로 앞은 아니지만 넓고 깔끔한 사무실을 보여주면서 저희는 전국 단위 업무를 처리합니다. 굳이 법원 앞에 있을 필요가 없죠. 이렇게 말하는 게 훨씬 전문적으로 보입니다. 지하철 몇 정거장 떨어져도 전혀 문제가 없죠. 결국 의뢰인들이 진짜 신경 쓰는 건 뭘까요? 위치가 아니라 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 줄 수 있냐 이겁니다. 저도 사무소가 서울도 아니고 경기도도 아닙니다. 꽤 외진 곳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상담하냐? 옛날에는 제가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지금은요, 안 갑니다. 의뢰인의 99%가 이미 저에 대해 검색 다 하고 연락 옵니다. 전화 상담, 등기 서류 주고받기, 이걸로 끝이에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딱 하나죠. 신뢰 자본입니다. 신뢰만 확보되면 미국에 있든 제주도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정리해볼까요? 법원이나 관청 앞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출입국이나 등기 업무처럼 특정 관청에서 하루 종일 대기하며 업무를 처리해야 하는 직종, 그러니까 매일 그 건물을 들락날락하는 직종이 아니라면 초반에 무리할 이유가 없어요. 그 비용 아껴서 더 좋은 환경 갖추고 온라인 신뢰 자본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입지요. 돈 벌고 나서 가도 늦지 않습니다. 전문직 사무소는 유동인구 장사하는 업종이 아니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콘텐츠 브랜딩에 더 깊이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대형 로펌에도 밀리지 않는 변호사, 세무사 생존 전략을 권해드립니다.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 등 모든 주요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 사짜 마케팅은 매달 오프라인 집중과정 초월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원이 한정돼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신청 양식을 통해 서둘러 문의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짜마케팅 스몰 자이언츠였습니다.